삼천포는 본래 평화로운 해변 마을입니다. 작은 길들은 바닷소금 냄새가 나는 항구로 이어지고 건어물 가게들은 기억과 일상의 한 부분처럼 존재하는 곳입니다. 효영 씨 가족의 건어물 가게도 마찬가지로 수년 동안 매일 아침 꾸준히 문을 열고 진한 건어물 향과 주인의 온화한 미소로 손님을 맞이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어느 아침 그 가게 앞 풍경이 갑자기 이상할 정도로 북적였습니다. 이는 생선을 사러 온 손님이 많아졌기 때문이 아니라 수백 개의 선물과 화려한 꽃다발이 문 앞에 가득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정성스럽게 포장된 장미 다발부터 반짝이는 포장지로 싼 선물 바구니, 섬세한 리본이 묶인 작은 상자까지 모든 것이 입구를 가득 메워 지나가는 사람마다 호기심에 걸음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효영 씨 가족은 이것이 무언가 착오가 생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배달 서비스 업체가 주소를 잘못 기재했거나 근처에서 어떤 행사가 열렸을 것이라고 짐작했습니다. 하지만 더 자세히 확인해보니 모든 선물에 효영 오빠라는 이름과 함께 오빠, 좋은 하루 보내세요. 건강 잘 챙기세요. 팬들이 항상 응원합니다와 같은 귀여운 메시지가 명확히 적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가족 중 누구도 이 예상치 못한 선물들 뒤에 완전히 새로운 팬덤이 생겨났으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일은 효영 씨가 독신이거나 갓 결혼한 남성들의 일상을 기록하는 리얼리티 쇼 살림남에 출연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삼천포의 성실한 남자가 아침 일찍 일어나 항구에서 생선을 가져오고 한 마리 한 마리 정성껏 건조대에 널며 진솔하고 과묵하지만 따뜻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시끄럽거나 화려하지 않았지만 바로 그 소박함이 특별한 매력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이미 많은 팬을 보유한 동생 서진 씨와 재치있게 교류하는 몇몇 장면이 나오면서 효영 씨에 대한 애정은 더욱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소셜미디어에서 잘생기고 마음씨 좋은 삼천포 건어물 가게 사장님에 대해 이야기하던 소수의 젊은 시청자들이 아예 온라인 팬 커뮤니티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프로그램에서 캡처한 사진을 공유하고 효영 씨에 대한 귀여운 일화들을 이야기하며 순식간에 수천 명의 새로운 회원을 끌어모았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이 애정은 현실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한 팬그룹이 애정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건어물 가게까지 직접 선물을 보내기로 논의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평범한 어느 아침, 효영 씨가 막 문을 열었을 때 그의 눈앞에는 가게 문에서부터 길가까지 이어진 선물의 바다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는 몇 초간 멍하니 서 있다가 이내 어색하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원래 효영 씨는 스스로를 유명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을 해변 마을에 살며 가족이 평생 해온 일을 하는 평범한 남자라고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광경은 그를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이 너무나 큰 애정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집안에서 나오신 그의 부모님도 못지않게 놀라셨습니다. 어머니는 웃으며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집이 이렇게 된 건 처음 본다. 꼭 텔레비전 드라마 같구나. 몇몇 이웃들이 호기심에 들여다보며 놀렸습니다. 오빠, 너무 유명해졌네요. 곧 서울 가서 스타 되겠어요. 하지만 효영 씨는 그저 손사래를 치며 자신이 연예인으로 비치는 것을 원치 않으며 더더욱 자신의 인기를 이용해 가게를 홍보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너무 부끄러웠던 나머지 효영 씨는 직접 소셜미디어에 올라가 감사의 말을 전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그는 대중과의 소통에 익숙한 동생 서진 씨에게 자신을 대신해 감사의 인사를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서진 씨는 이후 자신의 개인 페이지에 가게 앞 선물 더미 사진과 함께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형을 대신해 삼천포까지 애정과 응원을 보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형이 화려한 말을 잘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정말로 깊이 감동받았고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건어물 가게는 매일 문을 열 것이며 들러주시는 모든 분을 언제나 환영합니다. 그 게시물은 순식간에 수만 개의 좋아요와 댓글을 받았습니다. 그날 배달된 선물 중에는 물질적 가치가 있는 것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정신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효영 씨가 건어물을 널고 있는 모습을 손으로 그린 그림, 그가 TV에 나온 순간들을 캡처한 사진 앨범, 심지어 그를 보며 평온함을 느끼고 삶을 더 사랑하게 되었다는 내용의 몇 페이지에 달하는 손편지도 있었습니다. 이는 때때로 인기가 화려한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마음에 와닿는 소박한 순간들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그에게 더욱 깨닫게 했습니다. 그날 효영 씨의 건어물 가게는 평소처럼 물건만 파는 대신 많은 호기심 많은 사람들의 방문 장소가 되었습니다. 인근 지역에서 온 일부 팬들도 직접 찾아왔는데 사인을 받거나 사진을 찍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건어물을 좀 사고 몇 마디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였습니다. 효영 씨는 처음에는 여전히 조금 어색해했지만 사람들이 자신의 일과 삶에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는 것을 보고 점차 편안해졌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생선을 고르는 법, 특유의 맛을 유지하기 위해 말리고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고, 심지어 몇몇 사람들에게는 차 한잔하고 가라고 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인기를 이익을 얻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그는 몇몇 브랜드의 광고 협찬 제의를 거절하고 가게를 기존 방식대로 계속 운영했습니다. 서진 씨는 여러 번 그를 놀렸습니다. 형이 제안만 받아들였으면 우리 가게 삼천포에서 제일 핫한 명소가 됐을 텐데. 하지만 효영 씨는 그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형은 이곳이 촬영장이 아니라 계속 우리 가족의 가게로 남았으면 좋겠다. 효영 씨의 건어물 가게 앞 선물의 바다에 대한 이야기는 소셜미디어와 언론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부끄러워하면서도 진솔한 반응에 흥미를 표했습니다. 한 댓글에는 저렇게 큰 사랑을 받고도 저렇게 겸손한 사람은 드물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선하게 살면 저절로 사랑받게 된다. 효영 씨가 가장 확실한 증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비록 처음처럼 선물이 쇄도하지는 않았지만 가게에는 가끔 낯선 팬들로부터 꽃다발이나 과자 상자가 도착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매번 그럴 때마다 효영 씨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하고 자신의 건어물 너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평범하고 고요하지만 이제는 삼천포 전체가 앞으로 여러 해 동안 이야기할 하나의 이야기를 품게 된 것입니다.